예, 감바입니다. 템피니스 로버스를 2대0으로 격파하면서 무실점 완승 거두면서 현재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전북입니다. 치앙라이와 2대1로 일단 승리를 거뒀지만 약간은 찜찜해요. 예, 정규리그 성적 비교하면 감바 오사카는 작년은 J리그 2위였는데 지금 강등권에 박혀 있습니다. 더 놀란 건 15경기에서 7득점밖에 못 뽑았다는 게, 하지만 최근에는 양악 포함해서 5경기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전북현대는 어쨌든 첫 승을 따는데 성공했고 4경기 무패입니다. 구단 전력 비교하면 스쿼드 사이즈 감바 오사카 34명, 전북 32명, 몸값은 똑같습니다. 체급은 일단 같다는 거고, 감바는 외국인 7명, 전북은 5명, 1명은 사살락 하이프라콘이고, 평균 연령은 감바 오사카가 좀 더 어리고, 트로피는 감바 15개, 전북 17개, 현역 국대는 감바 3명, 전북은 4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운명의 한일전입니다. 전북 아디씨입니다. 사살락 하이프라콘이 일단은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전주에서 자가격리 중이고, 사살락 하이프라콘의 이제 적응을 돕기 위해 전북에서 물심양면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운동기구 넣어주고 축구 채널 다 볼 수 있게. 근데 당연하게도 사살락 선수는 한국에 있기 때문에 이번 ACL에는 동행하지 못했습니다. 공격 포인트 top3를 보시면 감바는 패트릭 5개, 레안드로 페레이라 3개, 야마모토 유키 선수 2개입니다. 득점이 좀처럼 안 터지기 때문에 너무 부진한 모습이고, 전북은 일류첸코 13개, 그리고 김보경 9개, 구스타보 8개. 최근 구스타보가 살아난 점은 전북에게도 너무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팀 득점력은 극과 극이네요. ACL 최근 맞대결 전적이 있습니다. 2015년 8강 2차전에서 맞붙었는데 감바가 마지막에 진짜 극적인 득점을 하면서 이겼거든. 2대2로 끝났으면 전북이 원정다득점으로 올라가는 건데 후반 막판에 요네쿠라 선수가 결승골을 뽑아냈습니다. 양팀 최다 출장자 탑10을 보시면 감바는 하가사구치 골키퍼, 미우라 겐타, 쇼지겐, 이데구치 요스케, 우사미 다카시 선수 순으로 나왔고, 전북은 홍정호, 송범근, 일류첸코, 이용, 최영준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송범근 선수 경기 못 뛰니까 이제 당연히 홍정호 선수에게 내줬고 5경기 더하면 밀리겠죠. 선수단 주요 지표 보시면 패트릭 5골, 일류첸코 9골, 유키 2도움, 김보경 8도움. A매치는 김영권 선수가 감바에서 한국 대표로 81경기, 이용 47경기, 많이 뛴 선수는 홍정호 선수가 하가사구치 골키퍼에 앞서고 몸값은 쇼지겐과 일류첸코가 동일합니다. 최근 5경기 국가 클럽 전적을 보시면 감바는 2017년이 마지막 챔스였는데 지금 한국 클럽 상대로 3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제주에게 2번 자지고 수원과는 1무 1패, 전북을 한번 이긴 게 보이네요. 이기고 4강 갔죠. 전북은 작년에 요코하마 마리노스에게 그냥 털렸습니다. 털리면서 떨어졌기 때문에 J리그전을 좀 벼르고 있을 거예요. 예, 본격 출전 케이스케 쿠로카와 선수 지난 경기 템피니스전 9분을 뛰면서 예열을 했고 레프트백입니다. 올 시즌 거의 로테이션 자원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이번 챔스를 통해서 본격적인 기회를 얻을 걸로 보이고, 김민혁 선수는 부상으로 인해서 경기를 많이 나서지 못했어요. 8경기 638분 5경기 만에 출장을 했거든요. 지난 치앙라이전에서. 어떻게 보면 J리그 경력도 있고 이번 경기에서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맡을 걸로 보여요. 패트릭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패트릭 선수는 5개 구단 상대로 5골. 일류첸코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일류첸코 선수는 올 시즌도 진짜 골 폭격기죠. 어마어마합니다. 8개 구단 상대로 9골 4도움. 한방의 승부사에 패트릭 선수 블루몬스터라는 별명답게 힘으로 찍어 누르는 파워 축구를 하고 있고, 근데 올 시즌 부진해요. 17경기 5골이면 패트릭답지 않고, 하지만 템피니스전 한 골을 넣으면서 기분 좋게 챔스 출발을 했고, 패트릭 선수는 ACL에서 K리그 팀 상대로 많은 활약을 했죠. 일류첸코 선수는 20경기에서 9골 4도움 진짜 대단합니다. 두 경기당 한 골씩 넣는 건데요. 지난 치앙라이전에서 몸을 일단 풀었고 이번 경기에서 두 자릿수 득점에 도전합니다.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4-3-3 대 3-5-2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뭐 감바 같은 경우는 3백도 혼용하지만 자신들의 잘 맞는 4백을 형성해서 전북을 압박할 걸로 보이고, 전북 같은 경우는 김상식 감독이 팀에 따라서 이제 3백과 4백을 혼용하겠다고 했는데 3백으로는 큰 재미를 못 봤지만 이제 U22 카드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이번에 일류타보 진짜 막강한 화력 전면에 배치할 걸로 보입니다. ACL 통산 맞대결 전적은 4번 붙었습니다. 1승 2무 1패로 6득점 6실점 완전한 동률인데, 최근 3경기에서는 감바오사카가 1승 2무로 앞서가고 이제 8강에서 만나서 4강 갔으니까 전북에겐 복수전이에요. 감사합니다. 파워축구!